경락 가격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농장에서 농장 경영을 하다 보니까 수익 창출이 안 되죠. 한우를 포기하는 사람도 늘어나고 있고, 할 수 있는 길은 어, 좋은 사료, 고급육 생산, 품질 좋고 우리가 소가 잘 먹을 수 있는 사료, 안정되게 농가 경영을 할 수 있게끔, 농가들이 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예. 첫째, 소가 잘 먹는 거. 저는 사료값 내리는 걸 찬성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사료값이 좀 올라가더라도 좋은, 좋은 품질의 소가 안정, 안정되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사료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제품 그 사료를 품질에 대해서 좀 더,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올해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관리를 열심히 했었는데 많이 안 먹고 또 안 먹으니까 또 우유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소들이 잘 먹고 이제 큰 탈 없이 우유가 잘 나는 사료가 품질 좋은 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납유량 목표를 삼 톤을 잡고 있는데 제가 그만큼 하려면은 두수도 늘려야겠지만 생산량도 그만큼 늘려야겠다라고. 앞으로 좀 유량을 더 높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비타민제나 미네랄제를 좀 더 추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좋은 원료를 통해서 그만큼 스펙이 좋은 사료들, 그렇게 개발된 사료가 남기지 않고 먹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농가분들한테 가장 큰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 사료가 좋은 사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대두박과 루핀의 함량을 많이 증대를 시켰고요. 그리고 거기에 티디엔과 씨피의 함량을 조금 더 상향시켰습니다. 그래서 스펙이 높은 사료를 개발하게 됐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가 엔에프씨의 함량을 어, 좀 더 상향시킴으로써 근내, 근내지방도의 향상을 좀 꾀한 부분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농가 여러분들께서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급여 프로그램을 다원화했다는 부분입니다.
낙농 같은 경우에서는 매일매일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사료 원료를 정말 특별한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거기서 전지대두라고 하는 원료와 그리고 신규 원료로서 파바빙이라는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정말 소화 이용성과 그 이용 효율이 정말 개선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역량 강화를 하였고요. 면역 반응이라든지 아니면 번식 효율 개선을 위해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강화하여서 그로 인해서 제품을 좀 더 개선했기 때문에 그 농가에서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협사료 이번에 신제품 명품 시리즈는 어, 품질은 올리고 가격은 그대로라는 컨셉을 가지고서 어, 농가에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가 연구개발을 통해서 좀 더 더 농가의 만족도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